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성능, 전통, 그리고 open air driving의 가장 상징적인 조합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년형 포르쉐 구일일 타르가 사 지티에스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구일일이 아니라 순수한 포르쉐 디엔에이와 클래식한 스타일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일상에서의 실용성을 추구하는 운전자를 위한 선언과도 같습니다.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 것은 바로 타르가 디자인입니다. 전설적인 brushed metal roll bar, 넓은 후면 펜더, 그리고 매끄럽게 작동하는 전동식 루프는 이 차를 시대를 초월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모습으로 만들어줍니다. GTS trim에서는 모든 것이 더욱 공격적으로 느껴집니다. 어두운 색상의 액센트, 스포티한 범퍼, center lock 휠, 그리고 더욱 넓어진 차체는 도로를 단단히 움켜쥐는 듯한 존재감을 선사하며 정차 중이든 고속도로를 질주하든 시선을 집중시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구일일 타르가 사 지티에스는 후드 아래에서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터보차저가 장착된 수평대향 육 기통 엔진은 짜릿한 마력을 뿜어내며 포르쉐 특유의 초고속 피디케이 변속기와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어떤 주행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동력 전달을 보장하며 운전자에게 자신감을 선사합니다. 강력하면서도 세련된 가속력은 포르쉐 특유의 엔진음과 함께 운전자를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구불구불한 산길을 질주할 때나 도심을 여유롭게 주행할 때나 어떤 상황에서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고급스러움과 집중력 있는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알칸타라 가죽, 카본 파이버, brushed 알루미늄 소재가 어우러져 운전자 중심의 진정한 driving 경험을 선사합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최첨단 기술과 클래식한 포르쉐 디자인의 조화를 이루며 스포츠 시트는 역동적인 주행 중에도 몸을 단단히 고정시켜줍니다. 모든 조작은 정밀하고 모든 표면은 의도적으로 설계되었으며 이 차는 진정한 driving의 즐거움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졌다는 것을 실감하게 합니다. 타르가 사 지티에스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균형입니다. 오픈탑 driving의 짜릿함을 누리면서도 차체의 강성과 성능을 희생하지 않았습니다. 서스펜션은 날카로운 핸들링을 위해 튜닝되었지만 일상 주행에서도 놀라울 정도로 편안합니다. 스티어링은 매우 예리하여 끊임없는 피드백과 도로와의 깊은 연결감을 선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포르쉐 구일일 타르가 사 지티에스는 단순한 속도가 아닌 감성을 위한 차입니다. 엔진의 포효를 듣고 바람을 느끼며 진정으로 특별한 차를 운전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전통과 성능, 그리고 일상적인 실용성을 모두 갖춘 스포츠카를 원한다면 이 차가 바로 완벽한 구비일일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앞으로 더 많은 멋진 자동차 리뷰를 기대해주세요.